한번 상승을 시작을 하면 멈추지 않고 상승을 한다. 테마는 기업의 개요 따위는 중요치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전경제TV 전문가 김승준입니다. 어, 근래 들어서 뉴딜 정책에 관련 종목들이 상승들이 굉장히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일도 마찬가지고 금일도 마찬가지인데, 금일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 그 다음에 풍력, 태양광, 전기차는 다소 주춤합니다만 K 뉴딜 지수를 발표합니다. 그래서 금일 가져온 종목은 태양광 관련주입니다. 어, 풍력 관련주도 있고 뭐 수소차 관련주 금일 전반적으로 다 급등이 나오고 있고, 풍력 관련주들을 토대로 해서 태양광이 왜 순환매가 될 건지에 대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린뉴딜 관련해서는 이제 미 대선이 있죠. 조 바이든이 이천사백조 그린 뉴딜 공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예산의 오 년치에 버금가는 그린 뉴딜에 사 년간 투자하겠다. 그리고 금일 뉴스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트럼프보다 십 퍼센트 이상 앞서고 있다라는 뉴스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태양광, 그 다음에 수소차, 전기차, 풍력 관련주인데, 그 중에서도 저는 태양광으로 잠시 후에 급등할 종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짧고 굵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린뉴딜 관련주들은 계속 얘기해봐야 입만 아픕니다. 그린뉴딜 관련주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국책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이든이 당선이 되든 안 되든 간에 미국도 마찬가지로 풍력, 수소, 전기, 친환경 관련주들, 탄소 배출권까지겠죠? 강하게 요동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가져온 종목은 태양광 관련주입니다. 지금부터 풍력 관련주와 태양광 관련주를 비교를 할 텐데요. 풍력 관련주는 지금 이미 많이 상승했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경우에 풍력 관련주를 매도가 나오면서, 세력들이 매도가 나오면서 태양광으로 갈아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풍력 관련주가 현재 상승폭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주 세력들은 이탈이 되면서 재차 태양광으로 주가 부양을 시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오늘은 기업의 개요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 테마는 기업의 개요 따위는 중요치 않습니다. 시장에서 원하는 테마가 필요할 뿐입니다. 첫 번째로 풍력 관련 중에 유닛은 보시면 천 원에서 전거래일 육천 원 선까지 상승 여섯 배. 우리가 진단키트 또는 치료제에 정신이 팔려서 풍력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눈여겨 안 봤다라는 거죠. 보시면 바닥에서 벌써 여섯 배. 그리고 동국 에스엔씨 마찬가지로 코로나 사태 이후 이천 원에서 만 천 원, 일곱 배. 삼강 엠엔티 보시면 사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까지. 기본적으로 우리가 코로나에 정신 팔려 있을 때에 풍력 관련주들은 다섯 배가 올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포가 풍력 관련주가 조정이 올 때 어디로 갈아타겠습니까? 수소차? 안 됩니다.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긴 하락으로 인해서 상승하기에는 매물대가 너무 두껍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태양광입니다. 자, 태양광의 대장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한화솔루션즈. 이 대형주가 만 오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까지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거래소의 대형주가. 그럼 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 상승을 했으면 네 배 정도는 올랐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현대에너지 솔루션즈. 자, 보시면 태양광들은 대장 현재 한화솔루션 빼놓고는 상승폭이 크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제 추세를 벗기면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제 상승 추세에 진행이 되고 있다. 여러분들은 어느 걸 선택하겠습니까? 많이 오른 풍력을 선택하겠습니까? 제가 추천해드리는 태양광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에스에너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에너지 역시 코로나 사태 이후에 상승폭은 크지 않습니다. 삼천 원대에서 구천 원. 그래봐야 두 배, 세 배 올랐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유심하게 지켜보던 종목이었는데 지난 시간에도 동종목은 좀 볼만하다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신성 이엔지. 자, 신성 이엔지가 금일 대량 거래량이죠. 일억만 주가 넘는, 전 거래일에도 보시더라도 일억 오천만 주 이상씩 상승을 했고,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테마가 기존의 태양광에서 최근에 음압 병실 관련주로 복합 테마가 형성되면서 추가 상승이 더 세게 나오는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 종목의 에스에너지, 현대에너지솔루션 물론 상승폭 좋습니다만 신성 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지금 현재 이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적어도 이천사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대가 오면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눌림목에서 하십시오. 그리고 에스디엔 보시면 이제 뭐 에스디엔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이낙연 관련주로 복합 테마겠죠. 예전에는 유승민 관련주기도 했었고요. 자, 보시면 여전히 비슷합니다. 태양광들은 이제 추세를 벗어나려고 하는 흐름과 이제 추세를 전환을 했거나 또는 이제 추세를 전환하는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가져온 종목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개요는 중요치 않습니다. 동사가 어떠한 방향으로 얼만큼 상승할 것이며 이 종목에 주포 세력이 있는지와 주포 세력이 있었을 때 얼마만큼 끼가 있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주포가 없고 끼가 없으면 상승은 제약된다라는 거. 아, 동사 같은 경우는 일단 태양열을 이용한 신규 사업 부분으로 사업을 확장한다. 테마는 이거 하나면 됩니다. 자동차 부품을 만들든 수소 충전지를 만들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동사의 테마는 태양광이니까요. 풍력 관련주는 다섯 배에서 여섯 배가 기본 올랐기 때문에 주포는 분명히 태양광으로 갈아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동사 한번 보겠습니다. 추세상을 보시면 직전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아직까지 추세를 돌파를 못했습니다. 다만 세력 수급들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현대에너지 솔루션, 에스에너지도 있는데 이 동사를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주포에 있습니다. 세력의 물량. 지속적으로 순매수가 되어 있던 매물대 직전에 보시면 매물대가 강한 저항들을 보시면 천 원대죠. 그리고 지금 역시 대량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자, 동사의 끼를 한번 보겠습니다. 동사의 끼, 종목은 아무리 좋아도 끼가 없으면 절대 상승 못한다. 자, 기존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동사의 끼입니다. 한번 상승을 시작을 하면 멈추지 않고 상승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천 원대에 시작해서 오천 원대까지 상승을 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이 회사는 끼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출발한다라는 거죠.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마십시오. 주식은 아이디어 싸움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테마가 나올 것이며 어떻게 테마가 순환매될 것인가. 여러분의 선택은 어느 종목이십니까? 이 종목을 알고 싶다 하신 분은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또 화이팅 하셔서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